안녕하세요. 바디맵핑 강사 정윤정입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면서 수능이 코앞에 다가왔다는 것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책상과 하나가 되어야 하는 수험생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른 자세와 목, 허리 등 척추 건강입니다. 장시간 어깨를 움츠리고 고개를 숙인 자세를 지속하면 일자목이 되어 목, 어깨 등의 긴장이 과도하게 생길 수 있는데요. 이것으로 통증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볼란스를 이용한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몸이 바르지 못한 자세로 굳어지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볼란스를 통해 어깨, 목의 긴장을 줄여줄 수 있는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양쪽 무릎을 세우고 볼란스를 손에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대로 몸통을 세워놓고 팔을 돌려서 뻗어주신 상태로 볼란스를 놔주시면 내 몸의 등 쪽 부위에 볼란스가 위치할 수 있습니다. 팔꿈치, 팔꿈치 대주시고 그대로 볼란스의 위치가 내 날개뼈와 등뼈 사이에 될 수 있도록 날개뼈를 감싸주는 느낌으로 볼란스의 위치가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볼란스를 느끼면서 호흡만 먼저 해주실 거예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몸통을 늘려주시고 몸통을 활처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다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위로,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뒤로, 내쉬면서 위로, 마시면서 그대로 내쉬고 내 호흡에 집중하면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들어서 그대로 롤링 해주실 거예요.
볼란스를 빼고 천천히 누워서 처음과 지금 현재의 느낌을 체크해 보세요. 작은 볼란스 하나를 가지고 어깨를 풀 수 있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천천히 누우셔서 내 날개뼈와 척추뼈 사이에 볼란스를 끼워주시고 그대로 편한 위치를 찾으실 거예요. 볼란스를 삼분의 이 정도 끼워 넣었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무릎은 구부린 상태에서 호흡만. 이때 너무 자세가 좋지 않아서 거북목이 심하신 분들은 큰 볼란스를 하나 받쳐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빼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대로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내 겨드랑이부터 쭉 팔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손끝을 천장 방향으로 마시는 호흡에 쭉 뽑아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를 바닥 방향으로 쭉 끌어 모아주세요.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위로 등 근육을 늘려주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모아주세요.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 이번엔 천천히 엄지손가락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귀 옆쪽 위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그대로 다시 앞으로 나란히 자세, 다시 머리 위로.
호흡은 멈추지 마시고 그대로 내 호흡 패턴에 따라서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그대로 엄지손가락이 바닥으로 갈 수 있도록 오픈해 주시고 내 엄지손가락이 반원을 그리듯이 귀 옆쪽까지 올려주셨다가 천천히 바지선 옆쪽까지 내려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 그대로 수평면까지 와서 손바닥을 바닥에서 살짝 띄워준 상태에서 날개짓 하듯이 살짝 살짝 위아래로 움직여 주실 거예요. 하나, 둘, 열 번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호흡. 천천히 어깨 뒤에 볼란스 빼주시고 편안하게 호흡해보세요. 저는 오른쪽을 볼란스로 운동했더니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의 위치가 굉장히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오른쪽 어깨가 더 바닥과 가까워진 느낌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 느낌을 여러분들도 다 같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가 편안해졌으니 이번엔 목에 운동을 좀 해볼 거고요. 목 뒤에 머리카락 끝나는 지점에 내 큰 볼란스를 넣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호흡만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가 약간 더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고개 힘을 빼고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긴장을 계속 내려놔 보세요. 이때 턱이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은 턱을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호흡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를 펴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다리를 펴주셔도 괜찮고요. 다리를 폈을 때 다리 무게가 허리를 너무 커브를 많이 만들어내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눈동자를 오른쪽으로 돌리셨다가 그대로 눈동자를 왼쪽으로 돌려보세요. 눈동자의 움직임만으로도 내가 눌려지는 근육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엔 턱을 살짝 들었다, 당겼다, 들었다, 당겼다. 이제 호흡만 하시면서 일 분 정도 편안하게 자세를 유지해 보실게요. 볼란스를 잘 느껴보시면 내가 호흡을 편하게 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힘을 빼고 계시다고 하면 볼란스가 내 머리카락 끝나는 지점, 뒷목을 조금 더 꼭 압박해서 지압해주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긴장이 가-, 과도하게 유지된 상태로 있으면 고개의 힘을 뺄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내 머리가 볼란스에 떠 있는 느낌이어서 더 긴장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호흡을 계속 편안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볼란스 이꼴 호흡을 떼놓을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호흡을 편안하게 해주시면서 볼란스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스르르 잠이 올 것 같은데요. 이제 천천히 볼란스 빼보고 그대로 누워보시면 어, 몸의 긴장감이 확실히 줄어든 느낌, 바닥과 가까운 느낌이 들고요. 저는 이 영상 끝에 왼쪽 어깨도 꼭 볼란스 운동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척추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위한 동작입니다. 볼을 내 허리 골반 밑쪽에 놓아주시고요. 오른쪽 다리는 구부려서 깍지 껴주시고 왼다리는 천천히 펴서 고관절 앞쪽을 좀 풀어주실 거예요. 허리의 긴장을 줄여주기 위해 과도하게 다리가 딸려가지 않도록 복부에 긴장을 한 상태로 자세를 유지하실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앞쪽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짧아져 있으면 앉은 자세에서 허리를 계속 앞쪽으로 잡아당기기 때문에 허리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부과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허리에 긴장을 줄이기 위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호흡은 멈추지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안아서 골반 뒤쪽 가볍게 마사지 하듯이 풀어주시고 천천히 발 바꿔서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이완. 볼란스 하시는 동안에는 좋은 생각, 좋은 이미지, 좋은 공기, 좋은 것들을 많이 흡수하시려고 하시고 안 좋은 것들, 스트레스, 내가 버려야 될 것들, 잡다한 생각들은 조금 내려놓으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을 만들어내듯이 볼란스를 하실 때도 내 내면에 조금 더 집중해 주시고 호흡에 집중해 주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고. 특히 수험생 분들이라고 하면 이 시간을 조금 더 내 몸에 힐링하는 시간으로 가지시면 학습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한 다리 한 다리 내리시고 엉덩이 들어서 볼란스 빼시고 천천히 누웠을 때 내 허리가 조금 더 편한지 체크해 보세요. 이렇게 볼란스를 이용한 간단한 운동으로 몸의 스트레스를 줄여 공부의 효율을 높여보세요. 수험생 화이팅!